자, 자 이백칠십 번 문제는 상당히 조금 어려운 문제랍니다. 자, 요거는 임용 기출 문제인데 서술형 문제로 나왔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또 각종 시험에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행렬 A가 이렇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라고 주어졌을 때에 요 행렬 A가 대각화 가능함이라는 사실을 보이고, 그리고 P inverse 에이피가 대각행렬이 되는 행렬 P, 그러니까 대각화 행렬 P를 하나 구해봐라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각행렬을 여기서 하나 구해봐라 말은 우리가 이 풀어나가는 과정에 따라서 우리가 대각화 행렬 P는 우리가, 아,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그 고유 벡터의 순서를 잡느냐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편한 걸로 한번 적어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고유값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자, A 마이너스 람다의 determinant은 자, 주대각 성분의 람다 값을 빼준 determinant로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곱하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람다의 전체 제곱이니까 그것을 전개하면 람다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람다 그리고 코사인 제곱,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기 때문에 빼주면 플러스 사인 제곱이 되어지죠. 그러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일이니까 요걸 우리가 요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 결국 고유방정식이 람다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람다 플러스 일 이퀄 일이다. 자, 플러스 일 이퀄 영이라는 게 나오죠. 그럼 우리 여기에서 우리가 람다의 값을 구해보면 이 람다의 값은, 자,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요놈의 절반, 에, 절반, 즉 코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리고 절반의 제곱 빼기 일이니까 요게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알 수 있죠. 그런데 자, 우리가 코사인 제곱 빼기 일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와 같죠. 그러면 요것은 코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사인 제곱은 밖에 나오면 사인 세타가 되어지고, 그리고 근호 안에서 마이너스 값은 이렇게 복소수, 허수 i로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한 고유값은 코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i 사인 세타라고 하는 이와 같은 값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이제 복소수 극형식 모양으로 나타났죠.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요 세타의 값이, 자, 일단 요게 크게 우리가 실수가 되는, 되는 경우하고 실수가 되지 않는 경우는 나누어 생각하면 되죠. 그것은 요 세타 값에 달렸다는 거죠. 세타 값이 요게 요 사인 값이 영이 되는 경우하고 영이 되지 않는 경우는 나눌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은 요 세타 값이, 그죠? n파이 꼴, 물론 n은 정수랍니다. 세타 값이 n파이 값을 형태의 값을 가지면 요 복소수, 요 허수부, 허수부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람다의 값은 실수의 값으로 나올 것이고, 요 값이 지금 요 값이 요 세타 값이 n파이 꼴이 아닐 때는 요거는 이 전체 이 람다의 값은 허수를 포함한 복소수 형태의 모양이 되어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문제는 자, 람다의 값을 선생님 여기다 다시 제가 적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람다의 값은 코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i 사인 세타라고 나왔는데, 일단 이 문제는 크게 요 사인 세타가 영이 되는 경우하고 되지 않는 경우 둘로 나누겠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세타가 n파이. 자, 세타가 n파이라고 했을 때 물론 예? 자, 요 n은 정수입니다. 일단 n은 정수고, 자, 요렇게 한번 씁시다. 예? 자, 이 말은 사인 세타 입장에서는 사인 세타가 뭐다? 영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코사인 세타 입장에서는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을 얘기하는 거죠. 자, 요 n파이라고 했을 때는 코사인이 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 파이일 때는 플러스 일, 삼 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 사 파이일 때는 플러스 일 이런 식이 되니까 요렇게 되어졌을 때, 자, 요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요렇게 되면 요 람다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되죠. 요 놈은 영이 되고 요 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죠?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일단은 람다의 값이 서로 다른, 그죠? 두 개의 고유값을 갖기 때문에 일단 행렬 A는 대각화 가능이다라고 얘기해도 해도 되고, 어차피 우리가 대각화 행렬 P를 구할 것이니까 우리가 또 요 행렬 A에 대응하는 일차 독립인 고유 벡터가 두 개다는 사실을 확인해주고 대각화 가능이다라고 얘기해도 상관이 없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람다의 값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말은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고 사인 세타는 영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고유 벡터를 구하기 위해서, 자, 먼저 우리가 사실은 요거는 람다가 일일 때나 마이너스 일일 때는 결과는 같답니다. 그래서 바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람다의 값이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에 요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자, 요 하나씩 합시다. 헷갈리니까. 자, 람다의 값이 일일 때에, 자, 이 말은 코사인 세타가 일일 때에, 자, 무슨 말이겠죠? 코사인 세타가 일이고 사인 세타가 영일 때니까, 자, 여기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고 람다 대신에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으면 요게 뭐가 되죠? 이게 영이 되죠. 그쵸? 그리고 사인 값은 원래 영이니까 영이죠. 다 영이죠. 그쵸? 요렇게 우리가 되어지고, 자, 요걸 만족하는 우리는 엑스와이를 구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람다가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되는가? 그때는 코사인이 마이너스 일이고 람다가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역시 이 부분 다 영 되죠. 이제 이번에는 이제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안 헷갈리겠죠. 람다가 일일 때도 요게 빵빵이 되고 람다가 마이너스 일 때도 요게 빵빵이 되어진다는 것을 이제 알겠죠. 사인 세타는 항상 영이니까. 그럼 우리는 요 사실로부터 y도 우리가 독립변수고 x도 독립변수니까 요렇게 우리가 둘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요 고유 벡터 x라고 하는 것은 t, 자, s, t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 s, t 이렇게. 자, 요거는 s를 묶어내면 일, 영이고 t를 묶어낸 것은 영, 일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고유 벡터가 이렇게 표현됐다는 것은 소위 일차 독립인, 자, 일차 독립인 고유 벡터가 다가 하나는 일, 영, 하나는 영, 일로 이렇게 두 개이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고유 벡터가 이렇게 표현됐다는 것은 이와 같은, 요와 같은, 요와 같은, 요와 같은 서로 일차 독립인 고유 벡터가 몇 개다? 두 개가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행렬 A가 지금 이 곱하기 이 행렬인데 일차 독립인 고유 벡터가 두 개가 나왔다는 것은 따라서 행렬 A는 뭐다? 대각화 가능이다라고 요렇게 우리가 보인 셈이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답을, 여러분 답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행렬 P를 구해줘. 이때 자, 대각화 시켜주는 대각화 행렬 요 P는 자, 일, 영, 영, 일 요렇게 우리가 잡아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요 고유값이 이제 실수가 아니고 허수를 포함하고 있는, 그죠? i를 포함하고 있는 복소수일 수도 있겠죠. 자, 그 말은 우리가 요 세타라고 하는 것이 요 n파이, n은 정수죠. 요 n파이 꼴이 아닐 때, 그죠? 이 말은 즉 뭐가 아니냐 말이죠. 요 허수부에 해당되는 요 사인 세타가 영이 아니다는 거죠.
자, 요렇게 되어졌을 때는 자, 이 서로 다른 고유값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나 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자, 그럼 요걸 다시 이제 우리 둘로 나눠 봅시다. 요 경우는 각각이 이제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가 따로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첫 번째 람다 값을 람다 원이라 해봅시다. 람다 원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일 때, 자, 요 놈에 대응하는 이제 우리가 고유 벡터를 구하기 위해서 요 값을 요 람다 자리에 집어넣으면 코사인 세타에서 람다, 자, 람다 원에 해당되는 요 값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i 사인 세타가 남죠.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자, 그리고 플러스 사인 세타, 자, 그리고 자, 요 자리도 마이너스 i 사인 세타가 되어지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xy, 자, 영, 영 이렇게 해보자는 거죠. 그럼 우리가 요렇게 곱한 결과하고 요렇게 곱한 결과는 사실은 같죠, 그죠? 자, 우리가 요렇게 곱한 거 하나만 생각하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자, 그런데 우리가 미리 요것도 이런 것 합시다. 지금 현재 전제가 사인 세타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곱한 값에 사인이 다 붙어 있고 그것이 영이죠. 그죠? 그리고 사인은 빼고 생각합시다. 마이너스 ix 이렇게 곱하면, 요렇게 곱한 값은 마이너스 y equal 영. 자, 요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곱한 값을 영으로 두어서 사인을 떼버리면 그럼 x 마이너스 아이와이는 영이다. 자, 이 말하고 이 말하고 서로 다른 말이 같, 같은 말이죠. 여기다가 i 곱하면 이렇게 되죠. 여기다 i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같은 식이니까 하나만 적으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제 여러분들 고민은 뭐냐면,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잡았을 때는 여러분들이 y는 마이너스 아이엑스고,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요 놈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 x라고 하는 것은, 자, 고유 벡터 x라고 하는 것은 x, 마이너스 아이엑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x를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i라고 하는 이와 같은 게 되죠. 그죠? 그런데 이걸 이렇게 잡아서 이걸 이렇게 몰고 하면 x는 아이와이다 라고 몰고 하면, 이렇게 몰고 가면 우리가 이 고유 벡터가 지금 자, iy, y라고 하고 여기서 y를 묶어내면 i, 일이 이렇게 되어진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아, 고유 벡터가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건 여러분이 선택해서 보면 돼요. 이렇게 적어도 되고 이렇게 적어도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요놈이 고유 벡터면 요놈도 고유 벡터 되는 이유가 똑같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다가 i를 곱하고 여기다 i를 곱하면 얘가 돼버리죠. 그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지금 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고유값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에 대응하는 우리가 고유 벡터를 구해가지고 그놈이 요놈하고 일 차 독립하면 독립이면 당연히 요놈하고도 일 차 독립이죠. 그죠? 왜냐하면 요놈을 i배 한 게 요놈이기 때문에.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답을 쓰실 때에 요걸 쓸 것인가 요걸 쓸 것인가 고민할 필요 없다는 거죠. 아무거나 써도 되죠. 그죠? 음. 여러분 마음대로 쓰시면 된다. 자, 어쨌든 우리는 여기에서 어, 고유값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에 대응하는 자, 일 차 독립인 우리가 고유벡터 하나를 찾았다는 거죠. 또 두 번째, 우리가 이제는 람다 투라고 해봅시다. 자, 요것을 우리가 요 고유벡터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람다 투라고 하는 것은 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일 때죠. 자, 자, 요렇게 세타가 빠졌네요. 자, 그러면 요것을 요 람다 자리에 집어넣어 버리면 역시 예, 코사인 세타에서 이만큼을 빼버리면 이제는 플러스 요게 i 사인 세타가 되어지죠. 자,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고, 자, 플러스 i 사인 세타. 자, 역시 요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요 연립 방정식에서 요렇게 곱해서 영으로 둔 거나 요렇게 곱해서 영으로 둔 거나 같은 식이죠. 그럼 우리가 요렇게 곱해서 영으로 둔 식에서 사인을 약분시켜 버리면 우리는 ix 마이너스 자, 뭐가 되죠? y가 되죠. 그럼 우리 여기에서 y라고 하는 것은 아이엑스라는 식이 나왔죠. 그러므로 우리가 두 번째 고유 벡터를 적어보면 자, x, ix 이렇게 되어지고 x를 묶어내면 자, 일, i 요렇게 우리가 두 번째 일 차 독립인 고유 벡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따라서 우리가 일 차 독립인 자, 일 차 독립인 자, 두 개의 엑스 원, 엑스 투, 자, 두 개의 고유 벡터, 이렇게 합시다. 두 개의 고유 벡터 엑스 원, 엑스 투가 존재하므로 행렬 A는 뭐가 된다? 그렇죠. 대각화 가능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주면 되고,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이때 자, 대각화 시켜주는 대각화 행렬 요 P라고 하는 것은 자, 요 성분 일, 마이너스 i, 일, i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라고 얘기해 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이게 요렇게 적어주면 우리가 완벽한 답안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